안녕하세요. NAVER TV의 유틸짱입니다. 오늘은 어, 동영상은 촬영할 수가 없어서 사진으로 캡처하는 것은 허락을 받아서 어, 사진으로 캡처한 파일을 편집을 해서 이제 영상을 어, 만들어서 올려드리는데요. 음, 일단 고객 자료들이 있어서 이제 고객 자료 부분은 다 어, 표시를 어, 다 가렸고요. 어, 우리가 인터넷 익스플로러를 하다 보면 ActiveX 프로그램을 설치해야 되는 경우 수가 사이트가 참 많죠. 대한민국 같은 경우에는 ActiveX 프로그램 설치하는 경우가 상당히 에, ActiveX 프로그램을 설치하는 요구하는 사이트들이 참 많습니다. 어, 뭐 이제 Windows 십 같은 경우 뭐 이렇게 만약 ActiveX 프로그램 설치가 어, 뜨면은 설치를 해주시면 되지만, 어, 이제 아래에 보시는 사진에 보시는 것과 같이 어, 만약에 설치가 진행되지 않을 때 어, 참 난감하죠. 자, 이번 사례 같은 경우에는 업체 특징상 어, Windows 칠에 어, 인터넷 익스플로러 구를 사용을 해야지만이 되는 웹사이트, 어, 특징, 어, 웹사이트가 아, 특징이 있었었어요. 아, 그래서 음, 해본, 어, 해본 것은 인터넷 옵션에서 보안에서 어, 사용자 지정 수준에서 서명 안된 ActiveX 컨트롤을 사용 또는 이제 확인, 확인도 해보고요. 서명된 ActiveX 컨트롤 다운로드 부분도 사용과 확인 부분을 체크를 해서 했는데도 불구하고 ActiveX 프로그램이 설치가 되지 않아서 어, 지금 사진에 보시는 바와 같이 어, 해결하는 방법을 어, 올리게 되었습니다. 어, 먼저 어, 인터넷 익스플로러 버전을 확인해 볼 건데요. 어, 인터넷 익스플로러 창을 여시고요. 도움말 클릭해 주시고 인터넷 익스플로러 정보 클릭해 주시면 사진을 보시는 바와 같이 어, 이번 사례 같은 경우에는 인터넷 익스플로러 육십사 비트였습니다. 그래서 어, 먼저 어, 인터넷 익스플로러 어, 삼십이 비트용으로 어, 한번 다시 한번 사이트를 열어서 어, 이제 프로그램 정상적으로 설치되는 되는지 어, 확인을 해보기로 했습니다. 그래서 바탕화면에 보면 컴퓨터 있죠? 더블 클릭해 주시고요. Windows 십 같은 경우에는 내 피씨죠? 예, 더블 클릭 해 주시고요.
어, 윈도우 탐색기 창이 열리면 내 컴퓨터 더블 클릭해 주시고요. 윈도우즈, 어, 윈도우즈 텐 같은 경우에는 내 피씨, 내 피씨입니다. 내 피씨 더블 클릭해 주시고요. 어, 그 다음에 로컬 디스크 C 더블 클릭해 주시고요. 프로그램, 어, 창이 뜨면 Program Files, 어, 엑스 팔십육을 선택해 주시고요. 더블, 아, 그냥 클릭해 주시면 됩니다. 그럼 이제 오른쪽에 창이 하나 뜹니다. 어, 그러면, 어, 폴더 중에서 인터넷 익스플로러 폴더를 찾으시고요. 이렇게 찾으셨으면 더블 클릭 해주시고요. 그럼 이제 안에 있는 파일 내용을 보실 수가 있는데요. 파일에서는 아이이엑스플로러 파일을 찾으시면 됩니다. 찾으셨다면 파일을 클릭해 주시고요. 마우스 오른쪽 눌러서 메뉴가 뜨면 보내기 클릭해 주시고요. 바탕화면에 바로가기, 바로가기 만들기를 클릭해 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바탕화면에, 어, 인터넷 익스플로러 삼십이 도형이 이제 바로가기 아이콘이 생성되겠죠. 예, 확인하는 방법은, 어, 앞에 영상 보시면은, 어, 잘, 어, 영상을 보시고 다시 한번 확인해 보시면 되고요. 그리고 다시 한번 이제 특정 웹사이트 접속하셔가지고, 어, 이제 이 업체 같은 경우에는 자, 영수증 재발행 프로그램을 영수, 어, 영수증 재발행을 클릭하니까 그 다음부터는 자동으로, 어, 자동으로 프로그램이, 어, 설치가 진행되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었습니다. 그리고 나서 이제 인쇄창, 어, 프로그램이 정상적으로 뜨죠. 예, 클릭해 주시고요. 그럼 한 번 더 인쇄창이 더 뜹니다. 어, 그러면은 에이치피 오피스젯 육천, 육천칠백이라고 모델이 적혀 있죠. 예, 그리고 나서 확인 버튼을 누르면, 예, 정상적으로 인쇄가 되는 것을 확인하실 수가 있었습니다. 어, 컴퓨터마다 환경이 다 다르고 인터넷 익스플로러 어, 마다 이제 환경이 다 다를 수가 있습니다. 이번 사례는 업체 특성상 Windows 칠 환경에 인터넷 익스플로러 구를 어, 사용을 해야 되는 환경이었기 때문에 어, 지금 이 방법으로 어, 해결을 한 사례고요.
어, Windows, 만약에 Windows 텐에서 인터넷 익스플로러 십일, 십일에 육십사 비트가 기본으로 설정되어 있는데요. 만약 특정 웹사이트에서 어, 만약에 ActiveX 프로그램 설치가 안된다 그러면 어, 이제 본인이 알고 있는 모든 지식들 동원해서 한번 해결해 보시고요. 그래도 해결이 안되면 이 영상에서 나와 있는 어, 자료대로 한번 보시고 해결해 보시기 바랍니다. 어, 영상이 유용하셨다면 구독 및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